자, 그 다음에 꾸밈음 이 번, 네, 이 번 한번 <clears throat> 해볼게요. 이 번은 이제 턴, 어, 장결 꾸밈음 해가지고, 꾸밈음 이 번 다 악보 가지고 계시죠? 이 번 장결 꾸밈음 해가지고, 어, 실용음악적으로는 플립이라고 그러죠. 예. 음. 예. 그래서 기보할 때는 뭐 이렇게 물결처럼 이렇게 하, 하거나 악보에 그렸을 때 앞에 폼을 꾸며서 이렇게 주거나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악보로 기보, 기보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그냥 기호로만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면, 아, 이게 이제 장결 꾸밈음이다. 예, 악보 위에다가 이렇게 꾸며 놓으면 장결 꾸밈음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장결 꾸밈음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트로트에 굉장히 많이 쓰인다라고 그랬죠. 꺾는 느낌을 주는, 노래를 할 때 꺾는 맛을 줄 때 쓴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이 또한 멜로디 시작에 쓸 수도 있고요. 중간에 쓸 수도 있고 끝에서 쓸 수 있는데, 어, 이게 나중에 다양하게 이렇게 나중에 쓰시면 되고요. 지금은, 어, 무조건 끝나는 음에만 무조건 쓰자 라고 생각하시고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멜로디, 에, 멜로디가 시작을 해서 끝나는 부분에 디라리 이렇게, 에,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연습을 곡에다가 무조건 넣으세요. 예, 그렇게 연습을 하시고요. 말씀을 드렸지만 무조건 끝에만은 나중에 그게 익숙해지면 앞에도 해보고 중간에도 해보고 내가 꺾고 싶을 때 노래의 맛을 넣어서 꺾고 싶을 때는 언제든, 예, 넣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도레도 한 번씩만 해볼게요. 많이 하지 말고 도레도 셋, 넷. 예. 자, 레미레, 그 다음에 레미레, 셋, 넷. 미파미, 셋, 넷. 그 파소파, 솔라솔, 라시라. 자, 시도시는 요렇게도 해, 해도 되고 또 요렇게도 해도 된다고 그랬죠. 원래 거 시도시 얘기할게요. 자, 그 다음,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예, 예, 그 다음에, 예, 예, 자꾸, 예. <laughs> 자, 그 다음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C를 누르고 요거 가운데 거, 오른손 사이드 가운데 걸 툭 건드리면 돼요. 예, 해볼게요.
자, 예, 됐죠. 그 다음에 이 옥타브는 도레도 해야 되는데 세 가지 방법이 있겠죠. 원래 도레도, 도레도, 원래 도레도 한번 해볼게요. 한번 불러볼게요. 도레도, 도레도, 이 옥타브. 그냥 도레도 하시는 거예요. 원래 그냥 도레도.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어, 가장 기본적인 도레도. 그 다음에 뭐요? 도를 누른 상태에서 삼 옥타브 왼손, 예, 삼 옥타브 레샵, 레샵을 툭 건드리면 된다고 그랬죠. 예. 예. 레샵, 레샵. 예, 예, 두 번째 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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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에서 얘를 딱 건드리면 돼. 도에 도, 자꾸 도를 내주고, 도레도, 도. 아니, 아니, 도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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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를 소리내주고. 아니, 아니, 도를 누르고 없고, 레만 건드리면 도레도. 예, 그렇지. 자, 이해하셨죠? 선생님이 이해하셨죠? 예. 예. 예, 건드려주면 돼요, 그냥. 딱 건드려주면 돼요. 예, 도레도. 아니, 아니, 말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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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왼손 이거. 아니, 예, 예. 레샵, 예, 예, 예. 예, 예. 아, 도를 누른 상태에서. 도를 누른 상태에서 레를 한 개만. 예, 예. 레가 아니고 레샵. 예. 아니요, 한 개만, 레샵만. 레 하나만. 그렇지. 예, 도레도. 그렇지. 도. 아니, 레샵. 레가 아니고. 예, 요거. 도. 도, 도를 눌러야 돼. 도를 누른 상태 얘, 얘를. 레가 아니고 레샵. 그렇지. 자, 이해하셨죠? 예. 레샵입니다. 레샵을 건드리는 거예요. 레를 건드리는 게 아니고요. 레샵을 건드려요. 자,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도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손 사이드 메뉴에 거 미.
도, 도, 도. 그렇죠. 도. 도. 도를 누른 상태에서 이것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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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하셨죠? 예, 예. 그거는 활용에 따라 편한 거 쓰시면 돼요. 요렇게 쓰셔도, 요렇게 쓰셔도 되고요. 요렇게 쓰셔도 되고요. 예. 요거는 빨리 하기가 힘들죠. 그렇죠? 이게 힘드니까 요거나 요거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옥타브는 뭐 똑같은 얘기예요. 어, 똑같아요. 이 옥타브는 똑같고요. 삼 옥타브도 뭐 똑같아요. 삼 옥타브도 똑같아요. 도, 레, 레를 요렇게 하면은 불편하니까 요렇게 해도 돼요. 삼 옥타브도 똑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레미, 레, 레미 할 때는 레미 원래 삼 옥타브 레, 삼 옥타브 레, 레에서 미로 갈 때 레미, 레미 하려면은 미로 하려면 세 개를, 두 개를 더 같이 눌러야 되잖아요. 그렇죠? 구, 두 개를 같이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예, 두 개를 같이 해야 되는데, 예, 그게, 그게 귀찮다. 귀찮다 그러면 레샵은 안 하고요. 미만 누르세요. 이해 안 되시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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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해 안 되시나요? 삼 옥타브 레. 레미레 해야 되잖아요. 삼 옥타브 레미레. 레미레, 미가 이거 같이 레, 레샵 미잖아요. 그쵸? 레, 레샵 미. 방금 했잖아요. 삼 옥타브. 그래서 이걸 두 개를 같이 눌러야 되는데, 레에서 레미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원래 두 개를 같이 해야 되는데, 그게 불편하다. 그러면 레샵은 안 누르고 요것만 눌러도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것만. 예.
삼 옥타브, 삼 옥타브.
옥타브 요거 누르고.
네, 옥타브 누르고. 요거, 지금은 요거만 하면 됩니다. 네. 이해하셨죠?
근데
지금 두 개예요.
옥타브
아,
요거
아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예. 예.
예. 요거를 한 개만 눌러요. 그게 레미죠. 원래 레미가 키를 다시 눌러야 되고요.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죠?
자, 이해하셨죠? 네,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미파미는 그냥 원래 그대로 미파미 요거만 하면 되죠. 미파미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뭐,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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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하시는, 이해되시죠?
예.
이해 못 하시면은 얘기를 하세요.
돌아서, 돌아서 한 거 예쁘, 돌아서 한 거 예쁩니다.
이해하시고 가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했던 거 하나 더 물을게요. 프론트 키를 해서 미파를 한다라고 그랬죠. 삼 옥타브. 프론트 키를 해서 삼, 어, 삼 옥타브 미파를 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그랬죠. 네, 그렇죠. 그게 어떤 걸 누르면 된다고 그래요? 프론트 키가 어떤 거죠?
금방
그, 그렇죠. 시 위에, 시 위에 키가 한 개 더 있죠. 이게 프론트 키라고 그랬죠. 네, 시 위에 동그랗게 튀어나와 있는 거, 물, 물방울처럼 돼 있고 저처럼 이제 자개로 돼 있는 게 있고 쇠로 돼 있는데 물방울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그, 그게 이제 프론트 키라고 그랬죠. 그래서 프론트 키는 뭐냐? 솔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옥타브 키 누르고 솔을 누른 상태에서 시를 떼서, 시를 떼서 프론트 키를 누른다고 그랬죠. 네. 이게 미라고 그랬습니다. 삼 옥타브. 레, 레 샵, 레, 레 샵 해놓고 레 샵 떼고 두 개 떼고 얘를 이렇게 누르면 미라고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떼고 떼고 이렇게 미, 솔, 솔을 잡은 상태에서 솔, 솔을 눌러보세요. 솔을 누른 상태에서 얘를 떼가지고 얘를 누른다는 거예요. 프론트 키를 누른다는 거예요.
그 위에 거, 그 위에 거.
이거 누르는 거예요. 예, 그게 미예요.
그 위에 거.
예.
그 위에 거. 어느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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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솔을 누르고, 솔, 솔을 누르, 아니, 솔을 눌러요. 솔을 누른 상태에서 집게를 떼. 이걸 누르고 있고 집게만 떼고 얘를 누르는 거예요.
그 위에 거.
예, 그걸 누르는 거예요. 예. 이걸 눌러야 돼요.
그 위에 거, 그 위에 거. 그, 그 위에 걸 눌러버려.
삼 옥타브 미.
같이 같은 얘기시네.
예.
같은 얘기시네.
이 누르면 파가 떠, 이 미가.
같은 얘기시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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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는 어디에 뜹니까? 삼 옥타브 미.
미요?
예, 삼 옥타브 레, 레 샵 미.
예.
삼 옥타브.
예.
레 샵 미를 이렇게 썼잖아요. 그게 아니고 레만 이렇게 쓰면 미라고. 미, 미. 미, 미.
그 위에, 그 위에 거.
미.
왼, 왼손, 왼손 거꾸로 이렇게, 그렇게.
삼 옥타브. 솔. 그럼 요걸 누르는 거야. 그게 미에 삼 옥타브, 옥타브키 눌러야 돼. 옥타브키 눌러야 돼.
아, 늦었다.
자, 솔, 솔을 누르고, 솔을 누른 상태에서 이 집게를
어렵, 어렵다. 이거는 좀
솔 민대서.
떼요. 그래서 요걸 눌러. 그러면 여기에 파가. 자, 자, 이해되셨죠? 그게 뭐냐면 삼 옥타브. 예, 위에 저 삼 옥타브. 예, 삼 옥타브 미라는 얘기예요. 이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 프론트 키를 누르면은 어떻게?
삼.
삼 옥타브 이게 파가 떠, 떠요. 삼 옥타브 파가 여기 삼 옥타브 파가 프론트 키를 누르면 삼 옥타브 파가 이렇게 떠져요. 예. 그래서 이게 미라는 얘기예요. 삼 옥타브 미, 프론트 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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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리고 뭐, 뭐, 뭐죠? 그래도, 그리고 뭐? 파로 가려면은 프론트 키를 누르고 있던 상황에서 이게 솔, 약지, 솔을 떼면 된다고 그랬죠. 파, 미, 파, 프론트 키, 프론트 키를 눌러야죠. 네. 그렇죠. 네.
소리 내기 힘드네.
소리가 잘 안 날 거예요.
그러게 소리 내기 힘드네.
네, 소리가 잘 안 날 거야.
뭘, 뭘 눌리면 어렵네.
금방 눌린 데서 이 솔을 떼면 된다고.
아, 이거.
예.
아,
파, 미, 파, 미, 파, 미, 파.
옥타브 좀 눌러봐. 옥타브 좀 눌러. 밑에 거는 누를 필요 없죠.
위에 것만.
예, 누르지 말고.
위에 것만. 예, 안 떴잖아. 예, 그걸 떼는 거야. 자, 자, 네, 네, 네.
좀 쉬다.
이, 이해는 하셨죠? 소리가 안 날 뿐이지.
예.
네, 그런데 소리 내는 연습을 해, 해주세요. 네, 그러면 고음 쪽 톤이 굉장히 좋아져요. 네, 고음 쪽 톤이 좋아지니까, 어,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딱 질문, 혹시 질문 있으세요? 질문 없으시면, 예, 잠깐 쉬었다가 가, 할게요. 네.